세계 의학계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간이식 수술은 미국과 유럽만이 주도할 수 있다고 자부하던 하버드 의대 교수가 한국에서 목격한 충격적인 진실, 그리고 그의 평생 고수해온 의학적 신념이 단 이 주 만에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의학 패러다임이 새롭게 재편되고 있는 지금, 그 중심에는 누가 있을까요? 팔천 례 이상의 간이식 수술을 성공시킨 놀라운 한국의 의술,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세계 최고라고 자부하던 것이 한순간에 뒤집히는 경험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충격적인 반전에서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세계 의학계를 이끌어온 미국, 그 중에서도 최고 명문으로 손꼽히는 하버드 의과대학의 한 석학이 있었습니다. 그는 간 이식 분야에서 삼십 년 넘게 권위를 쌓아온 토마스 브래들리 교수, 미국 이식외과학회 회장까지 역임한 그는 솔직히 말해 미국과 유럽 외 지역의 의료 수준에 대해선 냉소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최첨단 의술은 당연히 서구에서만 꽃피울 수 있다고 믿었죠. 그런 그가 평생의 신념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것도 머나먼 동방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 서울에서 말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 년 전 브래들리 교수에게 찾아온 한 제자로부터 시작됩니다. 제니퍼는 수재 중의 수재, 브래들리 교수가 아끼는 제자였죠. 레지던트 과정을 마치고 진로 상담을 위해 교수를 찾았습니다. 브래들리 교수는 당연히 제니퍼가 보스턴이나 뉴욕의 최고 병원에서 fellowship을 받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니퍼의 입에서 나온 곳은 뜻밖에도 서울아산병원이었습니다. 한국, 서울에서 간 이식 연수를 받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서울, 한국이라고? 제니퍼, 도대체 왜? 브래들리 교수는 솔직히 당황했습니다. 그의 머릿속 한국 의료는 글쎄요, 아직은 개발도상국 수준이라는 편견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아시아 문화 체험이나 새로운 환경에 대한 호기심 정도로 생각했죠. 제니퍼가 한국 드라마라도 보고 한국에 미쳐버렸나 하는 농담 섞인 생각까지 스쳤습니다. 하지만 제니퍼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교수님, 서울아산병원은 생체 간이식 수술 분야에서 세계 최고입니다. 이승규 교수님 팀은 이미 칠천 건이 넘는 생체 간이식 수술을 성공했고 성공률은 무려 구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미국에서 배우는 기술로는 따라갈 수 없을 정도예요. 제니퍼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구십팔 퍼센트 성공률, 칠천 건, 통계 수치를 과장했거나 혹은 극히 일부 케이스만 부풀린 건 아닐까 의심했죠. 그에게 한국은 여전히 의료 후진국 이미지였으니까요. 제니퍼는 브래들리 교수에게 학술 논문들을 제시했습니다. 세계적인 의학 저널에 실린 논문, 국제간이식 학회 발표 자료들을 꼼꼼히 챙겨온 것이었죠. 데이터는 명확했습니다. 서울아산병원의 생체 간이식 성과는 그 어떤 서구의 병원과 비교해도 압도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브래들리 교수는 여전히 석연치 않았습니다. 그래, 수치는 놀랍군. 하지만 의학은 숫자 노름이 아니지. 질적인 수준은 과연 어떨까? 단순히 수술 건수만 많은 건지도 모르잖아. 그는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제자의 선택을 존중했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의구심을 품고 있었죠. 그렇게 제니퍼는 서울로 떠났고 브래들리 교수는 자신이 곧 거대한 파도에 휩쓸릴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몇 달 후 브래들리 교수는 메이오 클리닉에서 열린 국제간이식 심포지엄에 참석했습니다. 세계적인 석학들이 모이는 권위 있는 자리였죠. 그런데 놀랍게도 발표자 명단에 이승규, 서울아산병원이라는 이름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설마 그 이승규 교수인가? 제니퍼가 그토록 칭찬하던? 반신반의하며 그의 발표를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이승규 교수가 연단에 섰습니다. 한국어로 발표를 시작했지만 동시통역 덕분에 내용은 명확히 전달되었습니다. 이승규 교수는 서울아산병원에서 개발한 혁신적인 수술 기법들을 소개했습니다. 변형 우엽 절제술, 이 대일 생체 간이식. 브래들리 교수는 경악했습니다. 그것은 미국에서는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 너무 위험하다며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수술법들이었습니다. 뇌사자 간 기증이 활발한 서구에서는 굳이 위험을 감수하며 생체 간이식을 고집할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은 뇌사자 기증이 극히 드문 문화적 환경이라서 생존을 위해 생체 간이식에 모든 것을 걸었던 한국 의사들이 서구 의학계가 상상조차 못한 경지에 도달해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승규 교수가 제시한 수술 성공률과 환자 생존율 데이터였습니다. 미국 최고 병원들의 기록을 훨씬 뛰어넘는 압도적인 수치였죠. 발표가 끝나자 심포지엄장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미국, 유럽의 의사들은 충격에 휩싸인 표정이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 역시 마찬가지였죠. 그는 동료 의사들과 격론을 벌였습니다. 대부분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지만 일부, 특히 젊은 의사들은 한국의 기술력에 감탄하며 인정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한 동료 의사가 브래들리 교수에게 이런 말을 건넸습니다. 토마스, 우리야 뇌사자 기증에 익숙하지만 아시아 문화권에서는 생체 기증이 더 현실적인 선택일 수밖에 없어. 그들은 생존을 위해 생체 간이식에 집중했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상상도 못한 혁신을 이룬 거야. 그 순간 브래들리 교수는 망치로 머리를 강하게 얻어맞은 듯 충격이 밀려왔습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었던 의료 시스템, 문화적 배경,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좁은 틀 안에 가두고 있었던 건 아닐까? 서구 중심의 사고방식에 갇혀 세계 의학 발전의 새로운 흐름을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심포지엄 후 알게 되었습니다. 메이오 클리닉을 비롯한 미국의 유수 병원들이 이미 비밀리에 한국의 생체 간이식 기술을 배우기 위해 의료진을 파견하고 있다는 정보였습니다. 자존심 강한 미국 의사들이 자신들의 기술이 뒤처졌다는 것을 인정하고 한국에 배우러 간다니, 이것은 단순한 의학적 성과를 넘어 세계 의학계의 판도가 바뀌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제자의 선택, 이승규 교수의 발표, 그리고 미국 병원들의 움직임. 모든 것이 한국, 그것도 서울아산병원이라는 한 곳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했습니다. 국제의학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이 주간 서울아산병원을 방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솔직히 속으로는 내가 직접 가서 과장된 부분을 샅샅이 파헤쳐 주마 하는 심산도 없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그의 오만함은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보스턴에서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열네 시간의 긴 비행 끝에 도착한 인천국제공항은 그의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최첨단 시설, 효율적인 시스템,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 미국의 어느 공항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편리했습니다. 공항에서 서울 시내로 이동하는 동안 창밖으로 펼쳐지는 한국의 모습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높이 솟은 빌딩 숲, 잘 정비된 도로, 활기 넘치는 도시 풍경. 그가 머릿속에 그려왔던 개발도상국 한국의 이미지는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이미 선입견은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드디어 서울아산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웅장한 규모에 압도당했습니다. 이천칠백 개가 넘는 병상, 최첨단 의료 장비, 체계적인 시스템. 미국 최고 병원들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앞서 나가는 부분도 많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충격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가 참관한 첫 수술은 오십삼 세 간경변 환자의 생체 간이식이었습니다. 기증자는 환자의 삼십 세 아들이었습니다. 수술실에 들어서는 순간 그는 숨을 멎을 뻔했습니다. 서른 명이 넘는 의료진이 완벽한 팀워크를 이루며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외과의, 내과의, 마취과의, 간호사, 코디네이터 모두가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오차 없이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정교하게 짜여진 오케스트라 같았습니다. 미국에도 훌륭한 수술팀은 많지만 서울아산병원의 효율성과 정밀함은 차원이 달랐습니다. 수술은 열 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집중력, 체력, 고도의 기술, 어느 하나 부족함 없이 최고 수준의 수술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것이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날 서울아산병원에서는 총 세 건의 간이식 수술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매주 평균 다섯에서 일곱 건의 간이식 수술이 일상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는 간이식 수술 한 건을 준비하는 데만 며칠, 심지어 몇 주가 걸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서울아산병원에서는 마치 컨베이어 벨트처럼 최고난도 수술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승규 교수와의 만남은 브래들리 교수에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승규 교수는 세계적인 명성과는 달리 매우 겸손하고 소탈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간이식에 대한 그의 열정과 전문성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뜨거웠습니다. 두 사람은 병원 카페테리아에서 긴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승규 교수는 한국 간이식 발전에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님, 저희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건 어쩌면 절박함 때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한국은 비형간염 유병률이 높고 간암, 간경변 환자가 많습니다. 하지만 뇌사자 장기 기증은 문화적으로 받아들여지기 어려웠죠. 생체 간이식이 유일한 희망이었고 우리는 그 길을 완벽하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승규 교수의 말은 브래들리 교수의 가슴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의학 발전은 종종 절실한 필요에서 비롯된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뇌사자 기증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었기에 생체 간이식 기술 혁신에 대한 절박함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생존을 위해 불가능에 도전했고 결국 세계 최고 수준의 생체 간이식 기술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승규 교수는 이어 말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변형 우엽 절제술은 아시아인 체형에 맞게 고안된 수술법입니다. 서양인보다 체구가 작은 아시아인에게는 기존 서양식 수술법이 적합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우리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했고 그 과정에서 혁신이 일어났습니다. 문화적 특수성, 체형적 차이까지 고려한 한국 맞춤형 수술법 개발, 브래들리 교수는 감탄했습니다. 이승규 교수는 성공 비결이 단순히 수술 기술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환자 관리 시스템, 장기 이식 코디네이터의 역할, 수술 전후 관리의 중요성, 간이식 성공은 병원 전체 시스템의 완벽한 조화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팀으로 움직입니다. 외과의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과의, 간호사, 코디네이터, 영양사, 심지어 병원 행정 직원까지 모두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이십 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한 분야에서 이십 년 넘게 헌신하며 최고를 향해 달려온 한국 의료진의 집념에 브래들리 교수는 존경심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병원 체류 기간 동안 브래들리 교수는 다양한 국적의 환자들을 만났습니다. 일본에서 온 오십 대 남성 다카하시 씨는 일본 최고 병원에서도 치료를 포기한 말기 간암 환자였습니다. 마지막 희망을 걸고 한국을 찾았고 서울아산병원에서 생체 간이식 수술을 받고 새 삶을 얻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온 알렉산더 씨는 딸이 간을 기증하여 수술을 받았습니다. 모스크바에서는 불가능했던 수술, 유럽은 대기 시간이 너무 길었던 수술, 한국에서 기적처럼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의학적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의료가 세계인에게 희망을 주는 글로벌 의료의 중심지로 떠올랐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 주간의 짧은 방문 동안 브래들리 교수는 제자 제니퍼와 재회했습니다. 육 개월 만에 만난 제니퍼는 놀랍게 변해 있었습니다. 얼굴은 햇볕에 그을리고 눈빛은 활기로 가득 차 있었죠. 교수님, 여기서 육 개월 동안 배운 것이 미국에서 십 년 동안 배울 수 있는 것보다 많아요. 매주 삼십오 건의 생체 간이식 수술에 참여하고 있어요. 수술 범위, 깊이, 모든 면에서 압도적입니다. 제니퍼는 한국 의료진의 헌신적인 자세에 감탄했습니다. 이승규 교수님은 칠십 대 고령에도 여전히 매주 여러 건의 수술을 집도하세요. 밤샘 수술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환자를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쏟아붓는 문화, 이런 헌신적인 문화가 높은 성공률의 비결인 것 같아요. 제니퍼는 한국 의료 시스템의 효율성에도 혀를 내둘렀습니다. 미국에서는 간이식 한 건 준비하는데 몇 주 걸리기도 하는데 여기는 모든 게 시스템화되어 있어서 검사, 평가, 수술 준비까지 일사천리로 진행되어 제니퍼의 눈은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배운 기술을 미국에 돌아가 적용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브래들리 교수는 자신이 얼마나 좁은 시야에 갇혀 있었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방문 기간 동안 한국 의료 시스템의 여러 측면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병원의 디지털화 수준이었습니다. 서울아산병원은 paperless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의료진은 태블릿 피씨나 컴퓨터를 통해 환자의 모든 정보에 즉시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도 놀라울 정도로 빨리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며칠 걸리는 특수 검사들이 한국에서는 당일, 늦어도 다음 날이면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효율성은 환자 치료 속도와 정확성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의료진 훈련 방식도 미국과는 달랐습니다. 한국에서는 의대생, 레지던트들이 실제 수술에 더 일찍, 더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물론 항상 선배 의사의 감독하에 이루어지지만 젊은 의사들이 실전 경험을 쌓을 기회를 최대한 제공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우리는 보고 배우는 것보다 직접 해보며 배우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한 선임 외과의사의 말처럼 실력 있는 의사를 빠르게 육성하는 한국 특유의 교육 방식이 오늘날 한국 의료의 경쟁력을 만든 또 다른 비결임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방문 마지막 날, 브래들리 교수는 병원 연구센터를 둘러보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한국 의료의 미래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서울아산병원은 이미 인공지능을 활용한 간이식 성공률 예측 모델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로봇 수술 기술, 쓰리디 프린팅 기술 등 미래 의학을 선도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인상적이었습니다. 환자의 간 씨티 스캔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확한 쓰리디 모델을 프린트하여 수술 시뮬레이션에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수술 정확성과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기술이었죠. 각 환자의 간 구조는 모두 다릅니다. 쓰리디 모델을 통해 수술 전에 가능한 모든 상황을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연구센터 책임자의 설명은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간이식 강국을 넘어 미래 의학을 이끌어갈 의료혁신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것을요. 보스턴으로 돌아온 후 브래들리 교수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동료들에게 열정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대부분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제시한 데이터, 사진, 영상 자료, 그리고 생생한 경험담은 동료들의 마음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브래들리 교수 자신의 의료 실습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배운 수술 기법, 환자 관리 시스템, 병원 운영 방식 등을 자신의 병원 간이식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도입했습니다. 특히 수술 전 쓰리디 모델링과 효율적인 환자 관리 시스템은 즉각적인 개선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미국 간이식 학회에서 세계 간이식의 새로운 중심지, 한국의 사례에서 배울 점이라는 제목으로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발표는 큰 반향을 일으켰고 몇몇 미국 병원들이 서울 아산병원과의 교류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니퍼는 일 년간의 연수를 마치고 보스턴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재 그녀는 브래들리 교수의 병원 생체 간이식 프로그램을 이끌고 있습니다. 제니퍼가 한국에서 배워온 기술과 노하우 덕분에 병원 생체 간이식 성공률은 이전보다 십오 퍼센트나 향상되었습니다. 교수님, 우리가 한국에서 배울 점은 아직도 많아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제니퍼의 말은 브래들리 교수의 마음속에 깊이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이제 막 배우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이제 브래들리 교수는 매년 한국을 방문합니다. 최신 기술, 새로운 트렌드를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한때 한국 의료를 후진적이라고 생각했던 그가 이제는 한국 의사들에게 배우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역할 전환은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세계의학의 중심이 서구에서 동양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불편한 진실, 하지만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는 깨달았습니다. 의학 혁신은 더 이상 서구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것을, 자원이 부족한 환경, 특수한 문화적 배경 속에서 오히려 더 놀라운 혁신이 탄생할 수 있다는 것을. 한국의 간이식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의학적 성과를 넘어 글로벌 의학계가 서로 배우고 협력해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의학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최우선 가치입니다. 의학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죠. 환자의 생명을 구하고 더 나은 삶의 질을 제공하는 것. 우리가 서로에게서 배울 때 모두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승규 교수의 말은 브래들리 교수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브래들리 교수는 강단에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 의학만이 최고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세계 곳곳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놀라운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간이식 분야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배우십시오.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하십시오. 그의 경험은 학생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의 의학적 성과, 특히 간이식 분야의 놀라운 업적은 이제 세계가 주목하고 배워야 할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의학 강국들조차 한국에서 배우기 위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세계 의학 지도가 새롭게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승규 교수팀이 개발한 이 대일 생체 간이식과 변형 우엽 절제술은 의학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 정도의 혁신입니다. 이 기술들은 단순히 한국 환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 말기 간 질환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일에 국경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학의 가장 숭고한 가치입니다. 브래들리 교수는 매년 여름 하버드 의대 학생들을 인솔하여 서울 아산병원 임상견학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인 시각을 가졌던 학생들도 한국 의료 현장을 직접 경험한 후에는 모두 감탄사를 연발합니다. 왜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을 더 일찍 알지 못했을까요? 세계화 시대, 의학 지식과 기술은 더 이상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에게서 배우고 함께 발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브래들리 교수가 한국의 간이식 경험을 통해 얻은 가장 큰 깨달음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의료진들의 헌신과 혁신 정신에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그들은 기존의 틀을 깨고 자신들만의 길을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세계의학의 새로운 표준을 세웠습니다. 의학의 미래는 어느 한 나라 한 지역에 국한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글로벌 여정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에서 한국의 간이식 성공 스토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브래들리 교수가 처음 한국행을 결심했을 때 그는 단지 제자의 선택이 옳은지 확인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깨닫습니다. 그 여행이 자신의 전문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었다는 것을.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가장 큰 배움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토마스 브래들리 교수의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새로운 사실을 받아들이는 여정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오랫동안 서구 중심의 의학적 관점이 당연하다고 여겨왔지만 한국의 간이식 기술을 통해 세계 의학의 중심이 이동하고 있음을 깨닫게 된 그의 이야기는 놀라운 반전 그 자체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 세계 의학계의 질서는 이미 변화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의학 발전의 진정한 동력은 때로는 당연하다고 믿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는 용기에서 나온다는 것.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이 있다는 사실이 감동적이지 않나요? 브래들리 교수는 앞으로 어떤 새로운 시각으로 세계 의학계를 바라보게 될까요? 그리고 한국의 간이식 모델은 어떻게 전 세계로 확산되어 인류의 건강에 기여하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놀라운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